할렐루야. 봄이 완연한 봄입니다. 그래서 여러 명이 오늘 못 나오셨네요. 아무튼 봄놀이를 가셨는지. 오늘은 그 5월의 첫 주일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하는 가운데에 오늘 5월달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큰 복을 받을 수가 있을까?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에 오늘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배경을 보게 되면은 이게 다윗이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다윗이 기록을 했는데 그 당시가 어떠한 상황이었느냐고 하면은 다윗이 예루살렘에 법궤를 옮긴 후에 암몬 자손에게 전쟁을 했는데 승리하고 나서 바로 이 시를 기록하였다. 그래서 주제는 승리하게 하신, 항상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법궤라고 하는 것은 뭐냐? 법궤라고 하는 것은 궤짝이잖아요. 금으로 된 궤짝인데 그 안에 세 가지의 상징물이 들어있다고 해요. 첫째는 뭐냐? 십계명 두 돌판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 말씀의 상징이 그 언약궤에 들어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 만나의 금항아리. 그 광야 생활에서 그 아무것도 일 안 했어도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서 먹여주었잖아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해서 그 상징을 하고 있다고 그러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것은 제사장의 권위를 상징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5월달 새롭게 시작하는데 어떻게 하게 되면은 이 하나님과 함께해서 5월달에 승리하는 삶을, 축복받는 삶을 살 수가 있겠는가. 첫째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하게 될 때에 승리하게 해주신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게 될 때 승리케 해주신다.
제가 새벽 예배를 안 드리다가 그 고난주간서부터 이제 새벽 예배를 시작해서 처음에는 극히 새벽 예배가 힘들더라고요. 안 하다 하니까 한 일주일 동안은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한 주간, 두 주간 지나니까 이제 정신이 들었는데 월요일 날인가 화요일 날 새벽에 이제 오늘 이 9편을, 화요일 날이구나, 9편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설교했거든요. 아침에 묵상하면서 그래서 이거 주일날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새벽에 이제 송출을 하면 5시 반에 이제 동시에 카카오톡으로 보내게 되면은 아무튼 우리 임순례 집사님은 잘 들어오시는 것 같아. 우리 임순례 집사님은 잘 들어오셔가지고 거기 다 이름이 뜨거든요. 얼굴은 안 나와도 이름이 다 떠요. 이렇게 눌러보면 임순례 집사님도 뜨고 김혜숙 집사님, 권사님도 오늘 안 나오셨는데 뜨고, 근데 이제 조종수 목사님도 뜨고 남상원 목사님도 뜨고, 자기도 연결 좀 해달라고 새벽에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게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아마 수요일, 화요일 날 제가 잠깐 커피 먹자고 그래가지고 뭐 일이 있어가지고 할 얘기가 있어서 조종수 목사님 여기 산본역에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를 갔더니 사모님하고 목사님하고 화요일 날, 목요일 날은 꼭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제가 오늘 말씀을 갖다 하나님께 감사해라. 그랬더니 이분이 실천을 하셔가지고 자기 그 부인한테, 사모님한테 자기가 많이 은혜 받아가지고, 여보 진짜 목회자 사모 돼서 얼마나 고생을 했느냐고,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다고. 그랬더니 또 사모님도 또 당신 만나서 너무 감사하다고. 어휴, 감사하니까 목사님 그 말씀 듣고 감사하니까 설교 듣고 감사하니까 막 자기 부부가 그냥 천국을 느끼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1절 보시게 되면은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아멘.
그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하는 삶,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승리케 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승리케 해주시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50편에도 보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요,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우리가 내 이웃에 내 남편, 내 아내가 감사하지 못하게 되면은요, 그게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 뭐냐? 감사하는 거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시편 50편 23절에 보니까 22절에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여 이제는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들 자가 없으리라.
아버지.
감사를 잃어버린 자는요, 찢어진다는 거예요. 모든 게 찢어진다는 거예요. 마음도 찢어지고 하는 모든 것도 찢어지고. 그런데 23절 얘기를 감사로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구원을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면은 그걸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18절에 보니까 범사에 감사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바로 예수 믿는 우리들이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거, 감사하는 생활을 하는 거, 이것이 뭐냐? 하나님의 소원이고 또 그 소원을 이루게 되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되면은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6월달 하나님을 통해서 승리하시기 위해서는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범사는 뭡니까? <clears throat> 좋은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나쁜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범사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사도행전 16장 바울과 실로가 옥에 갇혔잖아요. 그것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또 모함도 받았지만 갇혀가지고 시커매 맞고 작고에 채이고, 거기서 얘기를 들어보면요, 그 매 맞는 게 그냥 뭐 몇 대 때리는 게 아니라 거반 죽게 매를 맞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한 30년 전에 성지순례를 갔는데 바울이 갇혔다고 하는 그 감옥에 들어가 보니까 이게 굴 속 같더라고요. 완전히 환경이 열악한 이 죄수들이 사는 것이 지금은 얼마나 환경이 좋아요. 일본은요, 지금 노인 인구들이 많아가지고 노인들이 되게 힘든가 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clears throat> 편하게 살기 위해서 범죄를 저지른답니다. 뉴스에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막 도둑질도 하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하냐? 감옥에 가면은 집에 있는 것보다 더 편하대. 먹여주고 재워주고 마음대로 텔레비 보게 해주고. 그러니까 뭐 밥 걱정할 거 없고 입을 거 걱정할 거 없고 자고 싶으면 자고 텔레비 보고 싶으면 텔레비 보고 그렇게 아무튼 지금은 감옥이 편하다. 일본, 우리나라 감옥은 안 그런데 일본 감옥은 그렇게 편한가 봐요. 노인네들이 아주 천국이라고 그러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 임집사님이 <laughs> 우리나라는 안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감옥이 힘들잖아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 일하다가 어려움을 당한 거잖아요. 얼마나 불평이 나오겠어요. 원망이 나오겠어요. 그것도 시컷 맞고. 근데 밤중에 깨어나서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찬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찬양을 드린다. 그러면서 찬미함에 그 고난 가운데에서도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뭐하냐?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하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막 지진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간수장이 그냥 자살하래. 자살하지 마라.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너와 내 집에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간수장을 예수님 영접시키고요. 그리고 그냥 그 간수장이 다 알아서 해가지고 나중에는 그냥 그 떠받들어서 시컨 그냥 대접하고 나오잖아요. 여러분, 우리 5월달 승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모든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감사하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를 그 조목사님처럼 한번 실천해 보세요. 딸한테 전화해서도 우리 딸, 난 너한테 너무 감사하다.
우리 아들 너무나 감사하다. 전부 다 여러분들이 한번 감사한 마음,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제도 제가 기도 끝나고 최대기 목사님한테 가서, 아, 난 목사님 너무 감사해. 왜 감사하냐? 목사님 만난 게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니까 넓은 마음 가지시라고. 많이 누그러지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좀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다툼이 좀 있었나 보던데, 아무튼 여러분들 모든 것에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5월달 승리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하느냐? 기뻐하는 삶을 살아라. 할렐루야. 오늘 9절 1절에 보니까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러니까 우리가 기뻐하는, 그래서 주님의 뜻이 뭡니까? 항상 기뻐하고, 우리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 뭐냐? 마음에 막 기쁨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은 막 기쁨이 나타나는 거예요. 옛날에는 성도도 꽉 잡고 기도원을 많이 집사님들이 갔잖아요. 기도원 갔다 오면 그 앉아있는 보면 완전히 얼굴이 그냥 달덩이가 돼 있어요. 뭐해도 아멘 아멘 하면서 한 일주일은 가요. 그게 옛날에 기도원 갔다 오면, 지금은 뭐 일주일도 안 가고 기도원도 안 가지만, 야, 평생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린 여러분, 우리가 뭐냐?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시는 것은 뭐냐? 기뻐하는 거. 기뻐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기뻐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제가 신성정 목사님이 총신대 대학원장인데 저한테 교육을 받을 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대전중앙교회라고 대전에서 제일 큰 교회 시무를, 근데 이 교회는 완전히 싸움판이라 가지고 누구도 가서 제대로 일을 못하고 쫓겨나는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장로파도 있고 목사님들 여러 명, 목사 뭐 여러 명들이 돼서 자기가 이제 담임 목사가 됐는데 이게 설교를 해도 듣는 사람은 듣는 사람 몇 명 안 되고 다 딴짓하고 있고, 아무리 은혜스러운 얘기를 해도 듣지도 않고, 왜? 다 마음이 갈라져 있고 파가 나눠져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은 이 성도님들이 말씀을 잘 듣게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예배 성도들은 많이 있는데 서로 비방하고 싸우기 바쁜데 이거 어떻게 하면 이걸 하나 되게 할 수 있게. 그랬더니 하나님이 음성을 주시더래요. 성도들을 기쁘게 해라. 그래서 서점에 가가지고 그 신성령 목사님이 그러는데 웃기는 책은 다 샀대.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웃기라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시작할 때 처음에 이제 웃기는 얘기, 처음에는 듣지도 않더만 점점 이게 매주 그렇게 하니까 성도들이 웃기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왜? 웃기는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부터 무슨 역사가 나타나냐? 웃더니 이제 듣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후에 그 교회가 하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신성령 목사님한테, 목사님들한테 말씀을 그 성경 공부를 하면서 뭐냐, 제발 강단에서 성도들을 좀 웃게 해주세요. 그러면 교회가 행복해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느냐? 우리가 기뻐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할렐루야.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주님이 함께하게 되면 나타나게 되는 게 뭡니까? 기쁨이잖아요. 그래서 뭐 김활란 박사가 자기가 죽으면서 이대 총장 하시고 아주 훌륭하신 분인데 그분이 이제 유언을 남겼다는 거예요. 무슨 유언을 남겼느냐? 절대 나 죽었을 때 슬퍼하지 마라. 그리고 장송곡 틀어놓지 마라. 왜? 야, 천국 가는 게 그게 얼마나 기쁜 거고 천국 입성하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데 왜 슬퍼하고 왜 곡을 하느냐? 그러면서 막 곡까지 지정해 주면서 내 장례식만큼은 최고로 즐거운 장례식을 치러주고, 그리고 찬송곡도 장송곡으로 하지 말고 기쁨이 넘치는 찬송을 틀어달라.
아멘.
그래서 그분의 장례식을 치를 때에는 완전히 그냥 천국 같았다고 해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들 5월 달에는 아무튼 여러분들이 기뻐하는 생활 하시기를, 억지로라도 주님 계시니까 주님 안에서 내가 기뻐한다고 마음 가지고 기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자꾸만 상대방을 기쁘게 해야 돼. 오늘 남편을 어떻게 기쁘게 할까? 아내를 기쁘게 할까? 그러면 그분이 기쁘면 나도 기쁜 거잖아요. 그리고 저도 성도들을 어떻게 기쁘게 할까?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또 목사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 이렇게 한번 하면 5월달 놀라운 승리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5월달 승리하기 위해서는 찬양하며 주의 복음을 전하게 될 때 승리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1절에도 보니까 모든 귀한 일들을 전하리라. 그리고 2절에 보니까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그러니까 우리는 찬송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은 뭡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갖다가 전하는 것. 이게 뭐냐고 하면은요, 찬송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가끔 얘기하지만 선배 그 교회 부흥회를 한다고 갔더니 이 강사가 구로동에 사는데 참 이게 보니까 사람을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잘 만나야 돼. 그러니까 이 이사를 가도 좋은 데 이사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주택인데 바로 옆에 있는데 가자마자 보니까 이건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매일 술 먹고 싸우는 집이야. 아이들은 뭐 3명인가 몇 명 있는데 그 남자가 술만 먹고 들어오면은 입에 담지 못할 막 욕을 하는데 진짜 미치겠더라는 거예요. 애들이 이제 나중에 그 욕까지 배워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욕을 하고 그러니까 아, 이거 큰일 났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루 이틀이지 뭐 2, 3일에 한 번씩은 싸우면 뭐 소리가 얼마나 큰지 그 입에 담지 못할 욕을 또 남자가 하면 또 여자도 따라서 또 같이 그냥 막 남편한테 욕을 하고 막 그러니까 애들이 욕부터 배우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계약했는데 이사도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기도하면서 깨달은 게 뭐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 찬송을 부르게 하자. 그래가지고 그 좋은 앰프를 갖다가 그쪽 방향에다 하나 사가지고 싸움만 나면 아이들이 못 듣게 하려고 찬송을 갖다가 크게 틀어놨대요. 그냥 그 집까지 들리도록 크게 틀어놨는데, 그래가지고 뭐 싸움만 났다 하면 그냥 얼른 가서 그냥 크게 틀어. 왜냐면 그러면 아이들이 욕을 못 듣잖아요. 하루 가고 이틀 가고 한 3, 4주 가면서부터 싸움이 끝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부터 놀라운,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래, 이 찬양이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더니 얼마 후에는 그 집에 싸움이, 그러니까 찬양을 부르니까 그 옆집에 싸우게 하는 귀신들이 다 떠나간 거대. 찬양 소리 듣고. 찬양 소리를 듣고 다 떠나간 것 같다고. 아, 그러면서 찬송의 능력이 대단하더라. 그래서 그 신성조 목사님이 강의하면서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자기 아들이 똑똑한데 미쳤대요. 미쳤는데 부끄럽지만 얘기를 한다 그러면서 자기 아이가 미쳤는데 병원에 가서는 이게 치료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그 자녀 때문에 얼마나 기도겠어요. 그렇게 똑똑하시고 훌륭하신 목사 아들이 미쳤는데. 그래서 근데 병원에 가도 이게 치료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학자기 때문에 귀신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안 했었는데, 그러니까 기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깨달은 게 뭐냐, 이건 정신병이 아니라 귀신의 역사다. 자기는 학자라 그런 걸 못 느꼈는데 현실로 닥쳐보고 목회를 해보니까 깨닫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아이를 갖다가 교회에서 기도 많이 한다는 권사님 모시고 우리 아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고 귀신을 내어쫓자고. 그러면서 이제 열심히 이제 권사님들 뭐 수천 명 되니까 그중에 능력 있는 권사들이 모여서 같이 막 찬양을 하고 그러는데 걔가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냐, 막 소리 지르고 아이가 자기 아들이 그러면서 그 안에서 귀신이 역사하는 것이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을 막 뜨겁게 부르니까 그 아들에게 역사하던 귀신이 그냥 떠나가 버리더라는 거예요.
아멘.
아, 그래서 이 찬송이 대단하구나. 그러면서 아무튼 그 아이가 기도하니까 귀신이 떠나가더니 병원에서도 고치지 못한 그 병이 그게 그냥 깨끗하게 치료되더라. 그래서 그 목사님 자기가 그래요. 자기는 귀신의 존재를 성경에 좀 인정하지 못했지만 학자로서 진짜 대전에 가서 목회를 해보니까 이거 분명히 귀신의 역사가 있더라. 그래서 자기 아들을 그 치유받으면서 뭐 찬송을 몇 곡을 주면서 이게 능력 있는 찬송이라고. 귀신 쫓을 때에는 한번 이 찬송을 뜨겁게 불러봐라. 분명히 찬송 속에 능력이 있고 찬송을 통해서 귀신이 떠나가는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것을 복음을 전하게 되면은요, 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승리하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여러분들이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 주의 복음을 전하게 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역대하 20장에도 3개국이 쳐들어왔을 때 그 왕이 히스기야 기도하니까 뭐라 그래요? 주의 종의 말에 순종해라. 그런데 주의 종에 무슨 얘기예요? 성가대원 세워라. 성가대원 세우고 찬송해라. 그래가지고 그 포악한 3, 4개국이 쳐들어온 그 앞에다가 성가대 옷을 입혀가지고 찬송을 부르는데 무슨 찬송에? 하나님께 감사해라.
아멘.
그래가지고 막 찬송을 부르게 되니까 그때 하나님이 복병을 보내주셔가지고 3개국 자기네들끼리 막 싸우다가 나중에는 자기들끼리 싸워서 전리품만 수거하는데 3일이 걸렸다고 그래요. 그 먼 고아를 포악해가지고 다 가지고 왔다고 그래요. 그러니 그 많은 걸 손 하나 안 대고 수거하는데 그 능력이 뭐냐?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게 될 때에 그 하나님의 그 복음이 전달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찬양하면서, 마음에 찬양하면서 그 복음을 전하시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